다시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고혈압이 없다 하셔도 여러분이 매일같이 만나는 분 중에는 많은 분들이 고혈압으로 고생을 하십니다. 5사람 중에 한두 분은 고혈압이 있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고혈압 약을 먹으니까 혈압이 정상치를 말해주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고 쉽게 해결을 보았구나 했는데 웬걸요? 10년, 20년, 30년이 지난 그 어느 날 예외 없이 예상했던 모든 합병증이 시간을 다투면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나 아니면 고혈압 환자를 치료하고 있던 의사들이 오늘날 이마를 잡으면서 이게 답이 아니구나 하고 요즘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17세기 이전에, 그러니까 1940년 이전에 모든 의사들이 즐겨 쓰던 약초라든가 그런 모든 것을 다시금 검사하고 연구해 본 결과 상당히 그 결과가 아주 좋았고 고혈압의 뿌리를 뽑아서 살아있는 일생 동안에 특히 노년이 되는 때에 합병증을 경험하지 않고 삶을 영위할 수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천연치료의 일부에 어떠한 약초들이 있는지 간단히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약초 중에는 그 형태가 차를 만들어 먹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팅처, 그 좋은 성분을 뽑아내서 급한 때에 먹으면 금방 약효가 나타나는 그런 팅처가 있고요. 태블릿, 알약이 있고 교갑에 들어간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ointment도 있고요. 피부에 바르는. 우선 고혈압을 놓고 약초를 볼 때에 이뇨 작용이 있는 약초입니다. 그 가장 이뇨 작용이 강력해서 유익을 얻는 것이 수박 씨앗입니다. 여러분이 수박 씨앗은 씨앗 가게에서 사시면 안 되십니다. 그거는 약으로 처리를 했기 때문에요. 건강식품점이나 아니면 여러분이 여름 동안에 수박을 잡수실 때 그 씨앗을 골라서 말려두시면 가족 중에 누가 필요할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뇨작용이 대단히 강력합니다. 심지어는 간경화증의 말기로 복수가 잔뜩 찼을 적에도 이 수박씨 차를 만들어서 드렸더니 그 배가 쑥 가라앉으면서 발목의 부기가 쫙 빠지는 그런 것을 우리가 요양소에서 경험을 제 눈으로 실제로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런 강력한 이뇨제가 있는가 하면은 우리가 쉽게 손쉽게 구할 수 있고 어디나 가면은 있는 민들레가 있죠. 예, 민들레 뿌리는 간에 좋고 민들레 잎사귀는 신장, 콩팥에 좋으며 이 민들레는 뿌리도 잎사귀가 더 강력한 이뇨작용을 하고 있지만 뿌리도 이뇨작용이 있어서 우리의 혈액을 깨끗게 하고 담즙 유통을 원활하게 해서 콜레스테롤을 낮춰줄 뿐만 아니라 간의 기능을 소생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옥수수 수염이 아주 좋은 이뇨제입니다. 여자분들이 일생 동안에 종종 경험하는 오줌 소태에도 아주 잘, 그 방광염이죠. 잘 응용할 수 있는 것임과 동시에 고혈압 환자가 옥수수 수염과 토끼풀 꽃을 같이 티를 만들어서 물 대신 늘 상습하면은 대단히 좋습니다. 혈압이 조절되고 필요 없이 잉여로 돌아다니는 그 염분을 배설시켜 줄 뿐만 아니라 몸에 저류되어 있는 독소들, 불순물들, 이런 것들을, 노폐물 이런 것들을 다 신속하게 배설시켜주는 작용이 있고, 또 빨간 토끼풀꽃은 혈액이 서로 응고되는 것을 막는 거의 쿠마딘이라는, 병원에 입원하면 혈관 주사로 맞는 거는 헤파린이요, 퇴원할 때 먹는 약은 쿠마딘입니다. 이것은 혈액이 서로 달라붙어서 응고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인데요.
빨간 토끼풀 꽃에는 이런 것들이 천연적으로 있어서 부작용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쿠라는 또 고혈압에도 물론 이뇨작용으로 사용되지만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하여 소변을 잘 못 보시는 분에게도 대단히 요도를 부드럽게 해주는 대단히 좋은 이뇨제에 속해 있습니다. 우바울시 그 외에도 많은 것들을 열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무엇을 생각하실 수 있으십니까? 약 말고도 독소도 없고 부작용도 없는 약초 중에 이런 훌륭한 이뇨제들이 있구나. 지혜롭게 적소적소에 사용하면은 참 유익이 되겠구나 하는 것을 이제 아시게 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혈압을 내리는 약초가 있습니다. Anti-hypertensive herb라고 해서 혈압을 낮춰주는 그 대표적인 것이 hawthorn berry입니다. Hawthorn berry는 고혈압 환자에게도 저혈압 환자에게도 왜 심장 근육에 활력을 주기 때문에 유익하며, 또 혈압이 좀 심하게 높으신 분에게는 black cohosh라는 약초와 같이 겸해서 차를 만들어 사용하면은 대대 black cohosh는 사용하는 방법이 조금 까다롭고 아주 지식과 지혜와 경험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좋은 약초가 있다는 것을 그 외에도 혈압을 낮춰주는 약초들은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또 hawthorn berry는 뿐인가요? 바이타민 B12가 있어서 신경계통에도 좋고, 왜냐하면 바이타민 B12는 건강한 신경을 보존해 줄 뿐만 아니라 신경이 재생될 때에 regeneration, 재생될 때 꼭 필요한 비타민이 비타민 B12이니까요. 그리고 이 스트레스, 초조, 이런 그 모든 신경성을 안정시켜줘서 또 가벼운 불면증에는 숙면할 수 있게 해주고, 여자들이 갱년기 이후에 굉장히 그 신경이 아주 예민해서 참을성이 없어지는 그때에도 hawthorn berry는 좋고, 가벼운 불면증이 오고 갈 때에는 이 hawthorn berry를 장복하심으로써 유익하고, 가장 여기서 지금 말해주는 거는 hawthorn berry를 지혜롭게 사용하면 혈압을 낮춰주는, 정상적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작용이 있다는 것이죠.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피가 엉기는, 그러니까는 혈전 예방하는 거죠. 피가 서로 엉겨 붙어서 하나의 몽우리를 만들어서 피가 통해야 하는 혈관을 막아서 길을 막아버리는 그런 일이 있는 anti clotting herb. 이거는 motherwort라는 것도 있고 skullcap이라는 것도 있고 또 우리가 늘 복해서 어머니들 우리 <clears throat> 가정주부가 사용하는 마늘, 이런 것들이 다 혈전을 예방하는, 피가 둘이 서로 함께 붙지 못하게 하는 일을 해줍니다. Skullcap이라는 약초는 두 가지의 아주 좋은 확실한 기능을 발휘합니다. 하나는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증가시키는 작용을 하고요. 또 하나는 tranquilizer, 신경 안정제로서 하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는 스트레스에 약하고 신경이 항상 안정되지 못하고 불안초조를 지니고 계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왜냐하면 고혈압은 원인이 참 다양하고 여러 가지인데 스트레스, 신경이 초조하고 불안하고 불면증이 있고 허둥지둥 안심하지 못하고 안정하지 못하고 과로하는 이런 그 체질에게도 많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마늘은 이 혈전을 예방하는 anti-clotting factor가 있고 그 다음에는 고혈압을 낮춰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뿐인가요? 콜레스테롤하고 중성지방, triglyceride를 낮춰주는 작용을 하는 것이 마늘입니다. 중국 사람들이 그 웩에다가 야채를 이제 소테하기 위해서 기름을 쭉 집어넣고는 조금 기다려가지고 마늘을 척척 다져가지고 금방 마늘을 다져서 냉동에다 넣었던 마늘이 아닙니다. 약 효과가 벌써 다 없어졌습니다. 그거를 척 넣어서 쓱 흔든 다음에 야채를 넣어서 소테를 해서 음식을 해내죠. 그게 뭐냐 하면은 지방이 열에 지금 생기는 유리기어, free radical, 우리 한국말로는 유해산소를 중화하는 antioxidant effect, 항산화제 작용이 마늘에 강력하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빨간 토끼풀꽃이 또 이 혈전 예방을 하는데 적지 않은 일을 하고 있죠.
영양소 중에서 또 우리 고혈압에 적지 않은 일을 하는데, 이러한 지금 내가 말씀드리는 몇몇 가지의 영양소는 약으로 보조식품으로 잡수시는 것이 아니고 음식 가운데 종류가 다른 음식 가운데 고루고루 들어있습니다. 한마디로 딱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이 말씀드리는 고혈압에 좋다는 아니면 고혈압에 해로운 이런 영양소들은 우리 증조 할아버지 세대에서는 잡숫고, 노년 70대, 80대, 90대, 100세까지 삶을 만끽 누리고 인간이 무르익고 성숙하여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며 그분이 베푸신 사랑과 은혜가 무엇인지를 아주 풍요롭게 깨닫고 살다가 가신, 병으로 인하여 조사하지 아니하신 분들의 생활 습관 속에 다 들어있는 거 있습니다. 우리가 고혈압 환자는 반드시 건강 법칙 8가지, 건강한 삶에서 주는 지혜와 비결을 배우셔서 생활을 개혁함으로써 이 증세, 심장 혈관 질환의 증세인 고혈압을 완전히 퇴치해 버리시는 것은 얼마나 지혜롭고 노력을 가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저는 여기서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첫째로 마이오이노시톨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근육당입니다. 그 글루코스하고 상당히 비슷하지만 그 출처가 다르고 하는 일이 조금 다릅니다. 이것은요, 특히 고혈압이 인슐린 저항으로 인하여 오는 당뇨의 후기 증세로 따라오는 고혈압 환자에게는 특히 이 마이오이노시톨이 크게 도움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당뇨의 합병증 중에 neuropathy라고 해서 신경에 오는 이 무릎 밑으로 오는 다발성 신경염이 있는가 하면은 여러 가지로 신경으로 질환이 옵니다. 이거는 어디에가 가장 좋냐 하면은요, 그 cantaloupe 음식 가운데는요, 그 다음에 콩 종류, 그 다음에 신과실들, 뭐 오렌지를 대표해서 뭐 자몽 이런데요. 그 다음에 포도, 피넛, 멜론 종류에서는 아까 cantaloupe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전곡, 깎아버리지 않은 껍질도 눈도 그대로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대로 싹 갈아서 우리가 음식을 맺는 가공한 전분이나 그 흰 설탕이나 이런 것이 아니고요. 가공식품도 아닌 이런 그 <clears throat> 넛 종류, 견과류 이런 그 wholesome하고 아주 건강한 이런 데에 이 myo-inositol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myo-inositol이 부족증이 오는 것은요, 커피, 홍차, 콜라, 초콜릿 이런 걸 먹으면은 이것이 소변으로 배설되고 또 당뇨 환자에게서도 이 myo-inositol이 소변으로 배설되기 때문에 부족증이 옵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마시는 것에 대해서 신경을 좀 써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칼슘이요. 칼슘이 약으로 보조식품으로 먹는 칼슘하고 우리가 음식을 고루고루 먹음으로써 받아들이는 칼슘하고 그 질이 전적으로 다르며 우리 몸이 처리하는 것이 다릅니다. 들어보세요. 이렇습니다. 칼슘이 많은 음식은 마른 콩, 그리고도 피, 녹두 종류죠. 그 다음에는 전곡, 푸른 잎사귀 야채, 무화과, 그 다음에 참깨, 브로콜리 이런 거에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유에 있는 칼슘은 우유에 칼슘이 많이 있다 해도 좋지 않은 것은 지방이 많고 염분이 많고 인이 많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처리를 할 수 없고 고혈압의 나쁜 것 세 가지가 지방, 염분, 인 이런 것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는 추천드릴 수가 없는 이 dairy product, 예, 이거는 추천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타이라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그 하나의 단백질에서 유리되는 것인데요. 타이라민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죠. 아민이라는 것은 단백질에서 유리돼 나오는 것인데 그 대표적인 것이 히스타민입니다. 여러분이 히스타민 하면 그 알러지를 일으키는 거 맞습니다. 이것이 혈압도 올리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시금치에도 조금 있고 그 다음에 가지에도 조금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에 가장 많으냐 하면 치즈에 아주 많습니다. 치즈에. 예, 이 타이라민은요.
그리고 이 타이라민도 아민 중에 하나인데요. 이것이 어디 있느냐 하면 발효식품 중에 주로 많은데 이 치즈에 그 다음에 요구르트, 카테지 치즈, 그 다음에 버터밀크, 그 다음에 알코올분 이런 데 많이 있으면서 혈압을 올릴 뿐만 아니라 편두통의 원인이 되고요. 녹내장 있죠? 여러분, 녹내장의 원인입니다. 그러면 녹내장이 있으신 분들은 모든 dairy product, 커피, 홍차, 뭐 콜라, soft drink 이런 거 다 안 잡수셔야 되겠죠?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불안증의 원인이 되고 있고요. 샐러리는요, 미나리과에 속하는 야채 중에 하나입니다. 샐러리를 한 세 줄기쯤 넣고 그냥 갈아서 그 섬유질이 있는 것까지 함께 한 8온스 정도를 매일같이 한 3개월을 먹였더니요. 고혈압이 자그마치 13%가 움직여준 것입니다. 그러니 그리고 왜 그런 작용을 했느냐 하면 이 프탈라이드라는 이 성분이 무슨 작용을 하는 거 하니 우리의 그 혈관, 특히 동맥 안에는요, 가운데 한 겹이 근육층이 있습니다. 그것도 심장 근육과 똑같은 smooth muscle이라는 우리 의식하고는 관계없이 작동을 하는 자율신경 두 가닥이 와서 하나는 수축, 하나는 이완시키는 그런 근육이 그 가운데 한 결을 쭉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것을 relax를 시켜주는, 예. By relaxing the smooth muscle. 그러니까 혈관 벽이 relax를 하니까 말초 저항이 없어지니까 혈압이 슬슬 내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타우린이라는 영양소가 있는데요. 이것도 참 재미있어요. 어머니 젖, 그 어머니의 그 모유 가운데 있는 성분인데 이것이 아기에게는 뇌를 잘 발육하게 만들고 또 우리 어른 된 사람에게는 이 타우린이 어떤 일을 하느냐 하면은요, 우리의 신경세포를 regeneration, 다시 소생하게끔 만들어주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자라는 아기는 엄마 젖을 먹고 자라서 뇌가 잘 발육을 하는데 바로 이 성분 때문이라고 하고, 포뮬러, 소 젖을 바탕으로 해서 만든 모든 포뮬러를 먹은 아이와 비교하니까 IQ가 5포인트가 차이가 나는 것을 누누이 연구 발표하고 있습니다. 5포인트면 대단한 것입니다. 네. 그리고 그러면 그렇게 좋은 것이 그러면 음식 가운데는 어디가 있나? 물론 이 타우린이요. 무슨 작용을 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에게 이거를 소개하느냐 하면요. 혈압을 낮추는 작용을 합니다. 네, reduce blood pressure. 얼마나 좋습니까? 이것이 주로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있는 것이 피, 그러니까 녹두계통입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우리 할머니나 옛 어른들이 저 어렸을 때 자라면 우리 할머니가요, 누가 혈압이 높다, 또 약간의 그 중풍기가 있다, 또 중풍으로 이미 정신을 혼수 상태로 있고 쓰러지셨다, 그러면은 녹두 밈을 쓰거나 녹두 죽을 쓰거나 녹두 나무를 사용하거나 전부 녹두로 된 것을 사용하는 것을 봤거든요. 그런데 바로 이 녹두계통에 이 chickpea, garbanzo bean 있죠? 이것이 녹두계통입니다. 그래서 이 타우린이 대단히 많습니다. 아기들에게 garbanzo를 많이 먹이십시오. 뇌가 아주 좋아질 것이고 우리 나이 들어가는 사람들은 손상된 세포가 네, 회복이 되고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넛 종류에 있고 씨앗 종류에 있고 아몬드, 그 다음에 chestnut, 밤이요. 밤나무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이 절대로 1년 12달 거기서 주는 생산물을 다 처리 못하실 정도로 많습니다. 캐슈, 피칸, 호두, 해바라기 씨앗, 그 다음에 예외 없이 우리 참깨, 그 다음에 carob 이런 거에 있고요. 이 타우린은요, 우리 몸에서 무엇을 또 만들어내느냐면 두 가지의 중요한 아미노산을 만들어내는데요. 시스틴하고 메티오닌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는 혈압을 낮춰주고 심장의 박동을 규칙적으로 정상으로 만들어주고 taurine은 엄청 좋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식하지 않고 건강한 채식을 하며 고루고루 콩 종류와 전곡을 먹고 씨앗과 견과류를 먹는 그 속에 이런 엄청난 것들이 다 있다는 것을 아시게 되겠죠. 오메가3 fatty acid, essential 필수 지방산이 아닙니까? 이것도 혈압을 낮춰주는 작용을 하는데, 그리고 세포막을 형성하는 데는 필수적으로 필요한 성분입니다. 어디에 많이 있느냐 하면은 그 flax seed에 많이 있고요. 그리고 flax seed를 어떻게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는지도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면 연락하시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Walnut, 호두, 아보카도, 그 다음에 chia seed, 들깨 이런 데에 오메가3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flax seed에 가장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늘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니언을 생으로 지혜롭게 사용하실 때에 위에 자극 없이 다른 음식과 이런 뭐 아보카도나 이런 거하고 사용하실 때 그 유익을 얻으십니다. 그 다음에 광물질에 있어서 boron, 붕소입니다. 사과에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뼈도 물론 좋게 하지만 우리의 근육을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서 이 근육이 없고 피골이 상접해 있으면 또 혈압이 올라갑니다. 혈압이 올라가는 원인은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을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과를 하루 하나씩 먹는 거는 보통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그 철분이요. 철분도 우리 헤모글로빈을 만들어 놓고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이기 때문에 절대로 필요한 것이겠죠. 하지만 육식에 있는 헴이라고 하는 것은 해롭고 너무 철분이 몸에 많으면은, 그리고 칼슘도 보조식품에서 먹어서 너무 많으면은 피가 무겁기 때문에 대단히 해롭습니다. 그러니까 천연 그대로 있는 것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마그네시움 절대로 필요한 것입니다. 예, 마그네시움 절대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그네시움은요, 특히 유전적으로 당뇨 환자가 있는 집안의 사람들은요, genetic background가 그 당뇨 환자나 인슐린 저항 문제가 있는 집안에서는 마그네슘 결핍증이 당뇨 진단 받기도 전에 또 hyperinsulinemia, 그 다음에 인슐린이 많은 그런 문제가 오기 전에 벌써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그네슘이 부족하면은 혈압이 올라가고 또 심장 맥박이 불규칙하고 문제를 가지고 오고 물론 골다공증도 오지만요. 그래서 이 마그네슘은 우리 음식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푸른 잎사귀 야채, cucumber, 오이죠. 그 다음에 green pea, 봄에 일찍이 2월 달에 우리 조지아 같은 일기에는요. 가서 이 sweet pea나 snap pea를 심으면은요. 아주 일찍이 4월 달부터 벌써 따 먹을 수가 있고 생생한 걸 그냥 따서 샐러드에다 섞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green pea, 그 다음에 모든 콩 종류, 견과류, 전곡 이런 데에 많이 있고 모든 딸기 종류에는요. 산딸기, 검정 딸기, 그 다음에 들쭉, 블루베리 이런 데에 다 있고요. cantaloupe, 아보카도 이런 게 있고 모든 동물성 생산식품에는 대단히 소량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그네시움입니다. 마그네시움을 말씀드렸고요. Potassium. Potassium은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조절하는 작용을 합니다. 염분을 조절을 하는데도 이 포타슘이 충분히 필요한데 이뇨제를 먹으면 염분도 나가지만 포타슘도 내보내기 때문에 포타슘 결핍증이 당장 따라오기 때문에 요즘은 이뇨제를 혈압약에 넣어줄 적에는 반드시 포타슘 약도 처방을 합니다. 뭐가 부족해서 약으로 동량을 하려고 하십니까? 이 포타슘 카리는 우리 음식 가운데 감자, 그 다음에 kidney bean, 꼭 콩팥처럼 생긴 아주 큼직한 콩입니다. 거기에 그 다음에 바나나, 그 다음에 파슬리 잎사귀로 차를 만들어 잡수시면요. 그런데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런 데서 섭취를 하시면 좋겠고요. 꼭 저는 이렇게 일단 소개를 해드리는, 왜냐하면 제한된 시간이기 때문에요. 그러나 여러분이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시면은 다투어 가면서 질문함에다 질문을 하십시오. 저를 아주 귀찮고 힘들게 만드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아주 부요해지십니다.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게 되기를 기다리겠습니다.